오늘 저는 상당히 기쁩니다. 이 학교가 이십 년도 넘는 그 세월 동안에 그래도 초심을 잃지 않고 미래를 향해서 가는 모습을 오늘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길을 걷는 것이 과거를 들여다보는 게 아니고 앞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좌표를 잡는 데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계속 살려나가시고 그런 점에서 우리가 또 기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영배 학장 이하 여러분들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KAIST 경영과학과 일기 강의장 명명식과 KAIST 경영대학 역사보드 제막식을 갖고자 합니다. 누적 기부금 총 일억 원이라는 큰 돈을 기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의미 있게 시작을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수고 많이 했습니다. 예.
그런 tradition 부분에 상당히 기여를 하는 행사 같아서 다시 한번 더 고맙다는 생각을 합니다.
KAIST 경영대학이 만들어진 거는 되돌아보면 참 기적과 같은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KAIST 경영과학과 졸업생으로서 자긍심을 갖고 이렇게 한 생활을 좀 살았는데, 이제 또 사십 년의 역사를 우리가 잘 기록하고 또 이제 독수리처럼 또 다른 또 사십 년, 그 다음 사십 년을 우리가 또, 어, 기약을 하면서, 어, 이런 그 좋은 자리를 만드는 어, 김영배 학장과 또 은사님들 이렇게 함께해서 오늘 기념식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 졸업생들 오늘과 함께 이 자리를 축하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KAIST 경영대학에서는 이십오 주년을 맞이하여 두 가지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동안의 역사를 기록하고 경영대학의 미래 비전들을 제시하는 역사보드 제막식을 준비했고요. 두 번째로는 경영대학의 효시라고 할 수 있는 경영과학 일기 동문들이 기부금을 내서 경영과학 일기 강의 명명식을 어, 준비했습니다. 카이스트의 경영대학이 만들어지기까지 선배 교수님들의 노력이 컸습니다. 그분들의 기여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KAIST 경영대학을 세계적인 경영대학으로 도약하는데 우리 후배 교수님들의 노력과 열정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KAIST 경영대학의 동문들이 KAIST 경영대학의 발전에도 많은 지원과 응원을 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이스트 화이팅!